영적인 여정에서 유머의 역할. 질문입니다. 친애하는 마스터 예수님, 통찰력 있는 조언에 감사합니다. 내 여정에 대한 몇 가지 중요한 선택을 하는데 정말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영혼의 어두운 밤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 내면에서 탄생한다를 읽고 이 웹사이트에서 많은 질문과 답변을 읽은 후 유머에 대해 궁금해졌습니다. 영적인 성장은 진지한 것 같지만 그 성장에 유머도 포함될 수 있을까요? 나를 포함한 많은 그리스도교인이 예수님에 대해 가지고 있는 이미지는 조용하고 내성적인 사람입니다. 당신은 유쾌한 면도 있으신가요? 최고의 명약은 웃음이라고 말합니다. 때때로 더 높은 곳에 도달하기 위해 고군분투할 때 웃음을 접목하는 것에 대한 통찰력이 있나요? 상승 마스터 예수, 킴 마이클즈를 통해 전달되었습니다. 하늘에는 유머와 기쁨이 많으므로 지상의 영적인 여정에도 유머를 위한 공간이 있어야 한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사실, 자신에 대해 웃을 수 없다면 자신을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종교를 포함한 특정한 주제에 대해 웃을 수 없다면 그 주제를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유머는 인간 에고와 이원론적 마음의 감옥에서 사람들을 해방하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 에고는 자신의 이미지와 통제의 감각을 보존하는데 매우 진지합니다. 여러분이 자신을 에고와 동일시하면 자신에 대해 웃을 수 없습니다. 누군가 자신을 놀린다고 생각하면 에고는 위협을 느끼고 삶에서 모든 기쁨을 짜내려고 시도합니다. 따라서 에고를 무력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 중 하나는 유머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성 토머스 모어가 악마, 악령은 조롱당하는 것을 참을 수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유머를 사용하는 것보다 어둠의 세력들을 물리칠 수 있는 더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어둠의 세력들은 그들의 에고에 사로잡혀 있으므로 스스로를 매우 진지하게 생각하며 모든 사람이 그렇게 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그들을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않거나 유머를 사용하여 그들의 에고를 약화시키면 그들은 여러분의 의식에 침투하기 어렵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분명히 이 지구상의 다른 모든 것과 마찬가지로 유머에는 더 높은 형태의 유머와 더 낮은 형태의 유머가 있습니다. 영적인 성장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 차이를 구분할 수 있을 것이며 그것은 진정으로 진동의 차이입니다. 어떤 형태의 유머는 지저분하거나 기본적이며 에너지를 아래로 흐르게 합니다. 다른 형태의 유머는 가벼운 마음으로 에너지를 위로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나는 다른 사람을 비하하는 저급한 형태의 유머, 즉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을 비하하는 모든 형태의 유머에 참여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유머는 어둠의 세력들이 만들어낸 환영, 즉 모든 것이 너무 심각하고 진지하게 받아들여져야 하며 인생에서 진정한 기쁨을 누릴 여지가 없다는 환영에 갇히는 것에서 진정으로 해방될 수 있으므로 영적인 여정의 일부로 유머를 사용하도록 강력히 권장합니다. 많은 그리스도교인이 하늘에 가기 위해서는 슬픈 얼굴로 걸어 다니는 것이 필요하다는 태도를 갖게 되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사실 이것은 환영할 만한 일입니다. 신은 사람들이 하늘에 들어가도록 강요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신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유의지로 선택해서 들어가기를 원하는데 하늘을 기쁨이 없는 곳이라고 생각한다면 왜 하늘에 들어가려고 하겠습니까? 신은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자연적으로 밝고 즐거운 것에 끌리고 어둡고 음침한 것에 거부감을 느낍니다. 하늘은 빛과 기쁨으로 가득하기 때문에 신은 당신을 그렇게 창조했고 신은 당신이 하늘에 끌리기를 원합니다. 따라서 종교 때문에 삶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한다면 하늘을 향해 가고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영성과 종교를 가볍게 여기고 덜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늘에 가는 길에 웃는 것은 가능하지만 하늘에 가는 길에 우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우리 상승 마스터들은 종종 긴장된 상황을 완화하기 위해 유머를 사용합니다. 하늘은 큰 기쁨이 있는 곳이지만 인간과 함께 일하는 우리는 종종 상승하지 않은 형제자매들이 영적인 여정에서 앞으로 나아가도록 어떻게 도울지 정확히 결정하기 어렵기 때문에 다소 긴장된 상황에 처하게 됩니다. 사실 지구에는 너무 많은 문제와 어둠이 있으므로 상승 마스터조차도 이러한 상황을 다룰 때 긴장할 수 있습니다. 상황이 너무 긴장되면 그 긴장 자체가 올바른 해결책을 가로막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종종 회의나 토론을 밝게 하려고 유머를 사용합니다.
여기에서는 악의적이거나 비하하는 방식으로 사람이나 서로를 조롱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선의의 방식으로 서로를 놀리고 우리 자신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자신을 놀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나 단점을 유머러스한 방식으로 사용하여 요점을 증명할 것입니다. 이러한 유머의 예를 보고 싶으시다면 Jesus의 선문답책을 읽어보세요. 여기에는 상승한 존재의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하는 몇 가지 말이 담겨 있습니다. 유머와 기쁨은 진정으로 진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그것은 위대한 빛의 진동이며 무엇보다도 여러분의 영혼을 고양시킬 수 있습니다. 유머가 반드시 웃음과 같은 것은 아닙니다. 웃음은 생리적 반응이며 근육을 이완시킬 수는 있지만 반드시 영을 고양시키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인 유머는 영을 고양시키지 않습니다. 사람들을 웃기지 않고도 유머와 기쁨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쁨은 모든 사람이 지구상의 모든 진지한 모습 뒤에 더 깊은 기쁨이 있다는 것을 갑자기 깨닫게 해주는 조용한 빛이 될 수 있습니다. 그 기쁨은 모든 인간의 가슴 중심을 통해 방출될 수 있지만 진정으로 즐거운 사람들은 이 내면의 빛의 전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들을 웃기는 농담을 하지 않고도 방에 들어가기만 해도 방을 환하게 밝힐 수 있습니다. 눈을 깜빡이거나 미소를 짓는 것만으로도 기쁨의 에너지가 넘쳐나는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영적인 여정에서 성장하고 심리적 상처를 치유하고 영적인 빛에 마음과 가슴을 열면 자연스럽게 기쁨의 전극이 될 것입니다. 기쁨의 불꽃이 되어 행동하는 것만으로도 상황의 어둠을 몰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교인이 나에 대해 조용하고 내성적이라는 인상을 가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경전을 읽어보면 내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도전할 때 조용하거나 내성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으므로 그런 인상이 어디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는 매우 직설적인 스승이었으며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사실 많은 사람이 나의 솔직함과 직설적인 태도에 불쾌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갈릴리에서 육화 중인 동안에는 내가 자주 웃거나 웃지 않았던 것이 사실입니다. 나는 내가 완수해야 할 중대한 사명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가나 혼인 잔치 이후부터는 매일 시험과 도전에 대처하는 데 너무 집중하느라 기쁨을 누릴 여유가 거의 없었기 때문입니다.
돌이켜보면 좀 더 기쁨을 누렸으면 좋았겠지만, 당시에는 무거운 에너지와 외부의 도전에 대처하는 데 관심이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지금이라면 훨씬 덜 심각했을 테지만, 과거를 돌아보면 더 잘할 수 있었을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오늘날 그리스도교인들이 자신과 종교 또는 삶의 영적인 측면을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영적인 삶 속으로 기쁨을 가져오도록 노력하세요. 어린아이처럼 즐거워지지 않으면 어떻게 기쁨의 왕국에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영적인 삶에 기쁨을 가져오기 위해 노력하세요. 기쁨의 전극이 되어 현재 이 지구를 덮고 있는 어둠의 구름을 걷어내기 위해 노력하세요. 오늘날 많은 사람은 자신과 자신의 어떤 일의 원인을 너무 심각하게 생각하여 기쁨을 죄, 범죄 또는 신에 대한 공격이라고 믿습니다. 신은 진정한 기쁨에 대해 결코 불쾌하게 생각하지 않는다고 확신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신은 여러분이 만날 수 있는 가장 즐거운 존재입니다. 신이 현존 안에서 어떻게 기쁨이 아닌 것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이 웹사이트에서 왜 유머를 사용하지 않는지 궁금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하늘에서는 보편적인 형태의 유머가 있지만 지상에서는 유머가 문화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모든 문화권의 사람들이 접속할 수 있는 웹사이트에서 다른 사람의 문화적 감수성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또한 종교를 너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만 이 웹사이트의 가르침을 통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많은 사람의 기분을 상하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